안녕하세요. 한국과 세계 각국의 소식과 반응을 전해주는 지구본입니다. 일본의 코로나19 확진자가 지난달 30일 하루 동안 189명이 늘었다고
1일 요미우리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일본의 하루 신규 확진자는 지난달 26일부터 5일 연속 300명 미만에 머물고 있어 지난달 중순 하루 500명 이상 신규 확진자가 나오던 것에 비하면 최근 확진자 증가세는 다소 둔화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신규 확진자는 둔화된 반면 사망자 수는 계속해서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 유전자 증폭 검사 부족 등을 감안하면 보이지 않는 감염자는 더 많이 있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구급의료 체계가 제 기능을 못하는 가운데 병원을 못 구해 응급 환자 이송이 지연된 사례가 일주일 사이에 1,000건 넘게 발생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1일 교도통신에 따르면 4차례 이상 조회에도 병원을 확보하지 못해 응급환자를 이송할 곳이 30분 이상 결정되지 않는 구급 이송 곤란 사안이 지난달 20에서 26일 일본 전국 주요 소방본부에서 1656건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작년 같은 시기보다 약 91%나 늘어난 규모입니다. 또한 환자가 열이 나거나 호흡곤란 증상을 보이는 등 코로나19 감염이 의심되는 경우 환자 수용을 거부하는 사례도 급증했다고 전했는데요. 실제로 사이타마현에서는 구급차로 이송된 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80대 노인이 입원을 거부당하고 집에 머물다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다고 도쿄신문이 보도했습니다. PCR 검사 결과 양성으로 판명된 이 남성은 입원을 요청했으나 보건소 측에서 자택 요양을 지시했고 그로부터 1, 2일 사이에 남성은 급격히 상태가 악화돼 다른 병원에 이송됐으며 지난달 27일 사망했습니다. 앞서 사이타마현에서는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은 70대 남성과 50대 남성이 증상이 가볍다는 이유로 자택에 머물다 사망한 사건도 있었으며 마이니치 신문의 집계에 의하면 일본 경찰이 3월 중순부터 지난달 27일까지 변사 등으로 처리한 사망 사건 중에 코로나19 감염 사실이 사후에 확인된 사례가 16건에 달합니다. 심지어는 도쿄도 세타가야구에서는 지난달 11일 코로나19에 감염된 50대 남성이 보건소 상담센터에 여러 번 전화를 했으나 한 번도 연결되지 못하고 결국 상담조차 제대로 받지 못하고 회사 숙소에서 숨졌다고 산케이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이 속출하면서 아베 총리는 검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는 상황을 뒤늦게 시인했습니다. 지난달 6일 코로나19 검사를 1일 2만 건까지 늘리겠다고 했으나 후생성에 따르면 1일 검사 건수는 최대 9,164건에 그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코로나19 진단검사 건수는 OECD 회원국 중 최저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고 세계 주요 국가 비교해 일본이 그동안 PCR 검사 태세를 제대로 갖추지 못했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지난달 29일 한국은 우리나라의 이웃나라이고 중요한 나라라며 한국과 계속 코로나 감염증 대응에 협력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 외교부 당국자는 일본은 우리의 가까운 이웃으로 우리 정부는 코로나19 대응 등 필요한 분야에 일본과 협력해 나가고자 한다고 전했고, 이어 방역물품 지원 여부에 대해서는 일본 정부에 대한 우리 정부 차원의 방역물품 지원은 현재로서는 타진하거나 요청받은 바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우리 정부는 일본과 역사, 영토 문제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응하되 코로나19 대응을 포함한 경제, 사회, 문화, 스포츠 등 실질 협력은 강화하는 투트랙 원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는 4일 긴급사태 연장 발표를 앞둔 아베 정부의 발언이 코로나 모범국으로 탈바꿈한 우리나라와의 구체적 협력을 예고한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원론적인 입장을 전한 것인지 계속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이상 지구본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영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